얘는 뭐야?
신입입니다, 셰프.
하루도 못 버티고 나간다. 내 손모가지를 건다.
맡겨만 주십시오.
너 신동엽 일로 와봐.
네, 셰프.
이게 뭐야 이거?
아이씨.
어유, 어유 이거 뭐야?
아, 더러워.
어디가 더러워? 빨리 치워! 주방의 청결은 기본 중에 기본이야. 자, 집중하고. 자, 원훈이 가지 어때?
아, 이상해.
예, 제 가지는 크고 묵직합니다.
동엽이 가지는 어때?
제 가지는 원훈이 가지보다는 휘었지만 더 단단하고 묵직합니다.
이번에는 동엽이 가지로 가자.
알겠습니다. 제 가지는 실망시켜드린 적이 없습니다.
이 동엽이 가지같이 단단한 가지가 요리했을 때 식감이 더 좋다. 입에 들어왔을 때가 가장 중요하다. 알겠어?
님 아까부터 자꾸 자꾸 누구 가지 누구 가지 이름 붙이기가 좀 이상해요.
셰프, 근데 왜 맨날 동엽이 가지만 찾으십니까? 제 가지도 정말 맛있는 가지입니다.
아, 그만하세요 진짜.